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 22년이죠. 22년 1월 1일 오전 8시 40분입니다. 네, 원래 오늘 아침 일찍 본가에 가려고 했는데 어차피 늦게 일어난 마당에 이제 일어났어요. 일찍 가려고 그랬는데 1월 1일 새해 인사도 드리고 할 겸 켜봤습니다. 어차피 내일도 제가 보니까 영상을 못 올리거나 아니면은 밤 늦게나 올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하고 가려고 켰습니다. 비트코인이 조금 다시 내려왔죠. 이게 자, 제가 기술적 반등 구간을 어제 말씀드렸던 구간이 자, 이 구간이었어요. 5,910만원 정도 여기 저점 구간이었죠. 자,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냐면 여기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의 중심값 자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그 자리를 살짝 못 미치게는 올라왔죠. 거의 다 올라왔다고 봐야 돼요. 기술적 반등 구간을. 그리고 다시 지금 이 저점을 다시 확인하러 내려왔다가 살짝 반등이 나온 건데, 현재 1시간봉 파동상으로는 여기 저점을 높이기는 했습니다. 이전 저점을. 그리고 이제 16력 파동이 여기서 저점을 들어 올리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4시간 봉상으로는 당연히 파동이 좋진 않겠죠. 여기 고점에서 이 고점을 낮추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여기서도 이 고점이 낮아졌어요. 그리고 20, 12, 12가 아래에서 들어 올리려고 조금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긴 한데, 여기서 얘네가 다시 심하게 꺾이면서 내려올 경우 얘는 한 번 더 조금 눌림을 이렇게 줄 수도 있겠다 보여집니다. 여기서 당연히 밑으로 빠지면 제가 말씀드렸던 주봉 삼각수렴 자리, 여기에서 이 높이만큼 여기에서 다시 아래로 내려온다고 하면 한 5,200만원 구간까지 다시 한번 내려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까지 내려가면 이제 주봉 삼각수렴의 하단 부근이 4,800만원까지 한 400만원 정도밖에 남지가 않습니다.
자, 일봉도 이렇게 보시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살짝 못 미치게 지금 저항을 맞고 다시 눌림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구간에서 계속 이런 외줄타기를 보여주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가는 순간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외줄타기 구간에서는 계속 조심을 하셔야겠죠. 비중 크게 들어가지 마시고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를 하시면서 그냥 알트코인 짧게 짧게 짧게만 트레이딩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51이평이 여기 내려오고 있어요. 일봉 51이평이 내려오고 있는데 이렇게 외줄타기를 하다가 이 51이평까지 도달하는 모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고점 자리가 이렇게, 혹은 여기 6,200만원, 한 6,200만원으로 봐야겠네요. 일단은 비트코인은 6,200만원을 살려주는지를 체크를 하는 게 좋겠죠. 결정적으로는 여기 볼린저 밴드 중심선 구간인 일봉상 5,940만원 자리를 돌파하는지 이 점을 체크를 하고, 1시간 봉상으로는 지금 당장에 보이는 위치가 5,760만원, 5,770만원 정도 구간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구간이에요. 그리고 1시간 봉상 이게 지금 51이평이 내려오다가 지금 살짝 주춤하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이렇게 51이평이 돌려주는 모습이 나와주려면 얘가 한번 여기서 올라오다가 슈팅을 한번 주고 저항을 맞고 내려와서 여기 안착을 하고 다시 이렇게 돌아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와줘야 됩니다. 만약 이런 긍정적인 모습이 바로 나와준다면 1월 2일, 내일까지의 시세 변동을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네. 지금 딱히 상황이 좋은 게 아니에요. 주봉 여전히 내려가겠다고 하고 있고, 이대로 쏟게 된다면 어느 순간 쏟을지는 저도 장담할 수는 없는데 4,890만원 이런 자리가 4,800, 여기 고점 자리 말씀드렸죠? 저 자리를 체크하러 내려올 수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알트코인들은 또 코스모스도 강한 모습이고 돌아가면서 또 좀씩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시원하게 순환매 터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상승장에 순환매가 터지려면 30%, 40%, 50% 이렇게 좀 나와줘야겠죠. 네, 유튜브 댓글 재건성님, 네, 아이콘 춤의 자리.
아이콘 추매 자리가, 저도 아이콘을 지금 이런 데서 계속 트레이딩을 좀 하고 있었는데 별로 썩 재밌지가 않아요. 이게 반동폭이 힘있게 나와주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아래로 떨어지는 기울기가 많이 완만해졌고, 4시간 봉상 여기 지금 바닥 하나 둘 여기서 셋, 요걸 한번 기다려볼 필요성이 있어요. 그러면 이 정도 나와주려면 여기 시간이 1월 2일 1시, 내일 새벽 1시쯤인데 한번 그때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부터 분할 매수를 어디까지 진행을 해보는 게 좋을까 한번 살펴보면, 자, 여기 저점 자리를 아직 테스트를 안 했죠? 그럼 현재 구간 1,500원부터 1,400원까지 분할 매수 한번 진행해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단기 목표가라고 하면, 자, 만약에 여기 이 고점에서부터 이 저점까지 중심값을 한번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적으로 찾아보면 한 이쯤 되는 것 같죠? 자, 이 자리는 중심값이 어떤 자리냐 한번 또 체크를 해보시면 여기 고점 자리죠. 그럼 이 자리가 한 1880원 정도 되는 구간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대략 51이평을 터치하거나 51이평을 넘어서는 순간에는 조금 익절을 해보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여기 빨간 라인 있죠? 여기서부터 이 구간 이렇게 보면은 한 대략 1,700원, 아, 아니구나. 1,800원부터 1,880원, 한 1,800원대에 근접하면은 익절 타이밍이라 생각합니다. 네. 지관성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 코인으로 흥하는 해가 되길 바랍니다. 네, 니즈느님. 네. 그쵸. 저도 올해 연말 한번 기대해 봤는데 없었죠. 네, 니즈느님 항상 함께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니즈느님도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22년 네, 코인으로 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반원님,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스팀 달러 10,500원 매도 보는 건 <laughs> 욕심인가요? 물어보셨는데 스팀 달러 10,500원 위치 확인을 해볼게요. 10,500원. 자, 근데 이게 스팀 달러 같은 경우는 이게 욕심을 부릴 만한 코인이죠. 이런 게 스팀 달러나 뭐 온톨로지 가스나 가스 이런 거 있잖아요. 한번 터지면 그냥 막 가는 거. 이런 거는 네, 욕심을 부려볼 만하죠. 일단 10,500원짜리는 모르겠는데 일단 당장에 올라오면 7,500원짜리가 일단 저항으로 보여요. 근데 그 자리가 여기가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터치 후에 다시 한번 올라오면 네 번째, 뭐 이번에 올라왔을 때 바로 뚫어줄 수도 있지만 여기 한번 눌림이 오고 다시 이런 자리를 한번 지지를 받고 여기서 다시 왔다가 갈 수도 있는 패턴이 네, 그려져요. 그리고 일봉으로 봤을 때도 이 자리가 51이평짜리죠. 7,500원짜리. 그리고 말씀하신 10,500원짜리는 네, 저 위에 네, 대략 이 자리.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이 10,500원짜리가 볼린저 밴드 상단 구간이네요. 그리고 자, 이 자리는 넘어갔고, 자, 매도 지점을 한 세 군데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자, 뭐 대충 이 정도 나눠지는 것 같네요. 한 8,200원, 그리고 10,700원, 13,300원, 13,200원 이 정도 구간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정도 구간들이 보여지는데, 네, 요 가격대 기억해 보시고, 네, 8,200원, 8,300원을 뚫어주면 10,700원으로 향하는 흐름이 바로 나올 거고, 13,300원까지는 일단 보이긴 합니다. 이런 자리에 올라오고, 뭐 나중에 결국은 얘도 욕심을 어디까지 부려야 될 것 같냐면 이런 자리들이 도달을 하겠죠. 결국은. 그리고 또 과거에서부터 여기에서 또 있네요. 그러면 자, 그러면 스팀 달러 이렇게 되면 4월 봄, 한 봄쯤 뭐 좋은 소식이 온다. 13,000, 아니구나, 13,000이 아니구나. 17,300원, 그 위에 22,000원 이런 데가 있습니다. 네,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네, 근데 스팀 달러 지금 일단 월봉 자체가 좀 깨름직하게 생겨가지고 월봉 20, 22가 지금 꺾여 내려오고 있고 16년도 꺾어 내려오고 있어서, 네, 딱 보기 좋지는 않아요, 스팀 달러가. 네, 칼제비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2년에 코인으로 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더우먼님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2년 코인으로 흥하세요. 복덩이님, 네, 감사합니다. 항상. <laughs> 코인 이것들아, 새해에는 그만 속썩이고 짝짝 좀 가자. 네, 분명히 그런 순간이 올 겁니다. 네, 우리들이 방심하는 사이에. 이덕혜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22년에도 코인으로 흥하시길 바랍니다. 행복만땅님 감사합니다. 22년에도 코인으로 흥하시길 바라고, 네, 김태중님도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김건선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22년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졸리나 안 졸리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이 힘든 코인 시장에 함께 하느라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자, 여러분들 22년 코인으로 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스팀 달러 일단 4시간 봉 파동은 좋네요. 비트코인은 별로 안 좋고, 한번 알트코인 괜찮은 걸 찾아볼까요? 지금 9시 5분 남았는데 4시간 봉 살아 올라가는 것들이 있나 살펴보면 되겠죠. 지금은 한 번씩 쉬어가는 타이밍인 것 같네요, 대체적으로. 비트토렌트는 많이 내려왔다가 반등이 세게 나오긴 했는데, 자, 스트라이크가 일단 533 파동이 들어 올려주고 있긴 한데, 16력 파동이 애매하게 생겼어요. STP도 반등이 잘 나와주고 있긴 한데, 자, 플로우가 좀 파동이 괜찮은 것 같네요. 일단 지금 눈에 보이는 게 플로우. 자, 알파쿼크도 다시 돌아 올라가고 있는데 알파쿼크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테조스도 파동이 4시간 봉이 네, 다른 코인들보다 괜찮고 카바가 일단 좀 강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네요. 비트코인 캐시가 4시간 봉 533이 여기서 3바닥째 나오고 파동이 좋네요. 네. 일단 지금 현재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선 비트코인 캐시가 가장 좋습니다. 대체적으로 파동이 지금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다른 게 아주 조금 있는데 코인들이 모스코인, 네, 그 다음에 디카르고, 네, 가스가 좋아 보이네요. 지금 비트코인 캐시랑 가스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 코박도 네, 조금 괜찮아 보이고, 스팀 달러, 네, 가스 스팀 달러, 돌릴 가스는 별로네요. 네, 이 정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영상은 아마 못 올릴 수도 있고 밤에 늦게 올릴 수도 있지만 아마 일단 모두 안 올라온다고 좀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내일 밤 늦게 올 것 같아서. 자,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2년 1월 1일 네, 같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